안녕하세요, 학생 여러분. 과학탐구 영역 우마리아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광물에 대해서 배웠고요. 광석에 대해서 배웠죠. 그리고요, 광상에 대해서도 배웠습니다. 그래서 이런 광물들은 어디에 많이 묻혀 있냐 하니까 판의 경계라는 곳에 많이 묻혀 있더라 라고 배웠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런 광물 자원이 어떤 식으로 있는지 그런 거를 조사하는 방법, 즉 탐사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고요. 이 광물 자원을 탐사를 해서 이제 가지고 왔어. 하지만 얘가 그대로 바로 쓸 수 있는 상태가 되어 있는 거는 거의 금이나 은밖에 없단 말이야. 그래서 얘를 우리가 불순물이 섞여, 섞여 있지 않은 상태로 이렇게 우리가 사용하고 이렇게 가꾸는 것을 제련이라고 하거든. 그래서 이런 제련의 방법에 대해서 한번 또 공부를 해보도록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런 광물 자원의 탐사는 어떤 게 있냐 살펴보니까 첫 번째, 지진파를 이용해서 광물 자원을 탐사할 수 있어요. 예를 들자면 우리가 어릴 때 이런 걸 배웠어. 지구의 외핵이고요. 맨틀이야. 만약에 저 여기서 지진이 일어나. 그러면은 지진파가 이렇게 가겠지. 하지만 어떤 지진파는 이렇게 갈 수 있겠지. 얘 무슨 파야? P파만이 액체를 통과하죠. 자, 그리고요. 얘 P파나 S파 모두 될 수 있는데 중요한 건 이게 아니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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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얘들이 왜 휘었을까 얘들아? 왜? 이게 왜 휘었나 살펴보니까 이게 무엇이라서야? 액체라서지? 그럼 만약에 저 여기 지각에 액체 상태인 석유가 있다라고 하면 어떻게 될까? 이렇게 될 수도 있겠지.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래서 이런 지진파 탐사를 통해서 우리는 광물 자원이 어떻게 묻혀 있는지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두 번째 어떤 걸로 해볼까 하니까 지, 지력이 아니고 자력 탐사. 요 순서대로 가겠습니다. 어, 얘에 관한 예는 어떤 거 있어? 방금 말했던 어, 얘들아 그래. 어떤 것들? 석유 같은 것들.
또는 밀도가 장난 아니게 큰 철, 이런 것들도 지진파로 탐사할 수 있고요. 자력 탐사라고 하는 게 있어. 자력. 얘들아, 이 자력이라고 하는 건 무엇을 말하는 거야? 자기장, 자기력, 자성을 말하는 거야. 자성을 가질 수 있는 물체들 어떤 거 있었어? 어, 비싼 자철석이나 적철석들 있지? 얘들은 자, 기를 가지고 있으므로 자력 탐사가 될 수 있겠죠. 그죠? 자, 그리고 세 번째 한번 살펴보니까 전기, 전기 탐사라고 하는 게 있어. 우리가 여러 광물들을 크게 두 가지로 분류해보면 하나는 금속, 하나는 비금속이 있는데, 금속 광물 같은 것들 있잖아. 이런 금속 광물들은 전기 탐사에 굉장히 민감하겠지. 얘들은 지각에 아주 작은 전류를 흘러보내는 거야. 전류가 잘 흐르겠지. 또 어떤 게 있냐 보니까, 자, 여기 하나 더 쓸 수 있는 공간이 어 되겠네. 네 번째, 중력 탐사라고 하는 게 있어. 중력 탐사는 어떤 특징이 있냐면 밀도가 크거나 작은 것들을 이용하는 것들. 얘는 소금으로 만들어진 암염 있지? 암염이나 석유는 밀도가 굉장히 작거든. 그에 반해서 철광석들 이런 것들은 어, 밀도가 좀 어떠냐 하니까 커. 그래서 이렇게 중력 탐사를 할 수 있더라는 것들. 또 어떤 거 있냐 하니까 마지막으로 우라늄이라고 하는 거 있지. 우리 원자력 발전소에서 쓰이는 것. 다섯 번째, 방사능 탐사. 방사선을 쬐는 것들, 우라늄 같은 것들. 우라늄을 찾을 땐 방사능 탐사를 해주면 돼. 그래서 이렇게 한 크게 다섯 가지 정도로 탐사를 나타낼 수 있는데, 또 어떻게 우리가 우리 책에 넣어놨어? 구분해놨냐면 지질학적으로 지질조사하는 측면도 있고요. 지구 화학 방법, 화학적인 조사 방법도 있어. 그러니까 그 광물을 가지고 와서 얘의 어, 성분이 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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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살펴보는 방법도 있습니다. 또 어떤 게 있냐면 이 물리학적으로, 거의 다 이게 물리학적인 거지. 물리학적인 탐사가 있을 수 있습니다. 또 이렇게도 구분할 수 있다는 거지. 됐어? 자, 그러면 자, 선생님 교재에 가보면은 이런 광물자원의 탐사를 크게 하나, 둘, 세 가지로 나누어서 봤고요. 그 중에서 우리들이 조금 원리학적으로 공부를 해줘야 하는 것들은 약간 물리학적인 탐사가 되거든요. 그래서 몇 가지 지진파 탐사, 중력 탐사, 자력, 전기력 탐사 요까지 했고요. 방사선 탐사 하나 내가 더 적어준 거야. 그랬죠? 자, 그리고 또 어떤 거 있냐 하니까 다 했어. 다 탐사를 했어. 어? 여기 석유가 있네? 뚫어야지. 퍼올리지. 뚫어야지. 퍼올리지. 그걸 뭐라 그러니? 직접 뚫는다라고 하는 거 시추라 그러지. 그래서 시추 탐사, 직접적으로 우리가 얻어내는 이런 탐사가 있을 수 있습니다. 자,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리고 이런 탐사를 하는 방법은 얘들아 봐봐. 크게 이 어떤 지역이 여기 뭔가 석유가 있을 것 같아. 그럼 이 지역의 범위를 점점 점점 있을 만한 지역으로 좁혀 나가야 되겠지. 그리고 마지막에 뚫어 시추를 하는 거야. 됐어? 그래서 가장 처음 하는 것들은 어 여기 어떤 것들이 있는지 없는지 첫 번째로 크게 살펴봐야 되는 거야. 지질학적으로 보고 물리학적인 방법으로 들어가 봐. 그래서 몇 가지를 봐서 화학 성분을 조사해. 그리고 뭘 한다? 시추를 하더라는 거. 우리 교재에는요, 원격 탐사 이후 화학이나 물리 탐사라고 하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시추한다 이렇게 말하고 있죠. 우리 학생들도 요 순서대로 외워주면 되겠습니다. 그럼 우리 지금 어디까지 했냐? 광물 자원을 탐사하는 방법에 대해서 했습니다. 그죠? 네, 그러면은 저 이런 광물 자원을 탐사했어. 우리가 퍼 올려. 그러면 너무 많은 광물이 있지만 그 중에서 우리가 진짜 많이 쓰는 것들은 무엇이 필요합니까? 불순물을 없애는 제련 과정이 필요한데요. 그런 제련을 어떤 식으로 하는지 크게 음?
지금 가장 많이 쓰는 철의 재련. 또 무엇을 많이 쓰니? 알루미늄의 재련, 어, 구리의 재련까지는 공부를 해줘야겠더라고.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이런 철의 재련까지 이제 처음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는 선생님과 어, 전 앞, 앞 시간에 배웠던 광물을 이루는 원소에 대해서 한번 복습을 해야 돼. 봐. 우리 지구상에 있는, 여기다 적을까? 팔 대 원소 뭐가 제일 많았어? 산, 규, 알, 철, 칼, 나, 칼, 마 이렇게 있었지. 그러면 우리가 어떤 철이 있는 철, 광, 석을, 광석이야 광석, 철이 많은 광석을 퍼올렸어. 불순물이 있는 거지. 어떤 식으로 있냐 하니까 내가 진짜로 원하는 건 철이야. 응? 하지만 이 철이 지구상에서 가장 많은 비금속인 산소와 결합하고 있어. 나 이거 싫어. 그럼 얘를 떼내야 돼. 아웃시켜야 돼. 이게 재련이야. 그런데 우리 광물을 볼 때 산소와 규소를 많이 가지고 있는 광물을 규산염 광물이라고 했지? 그지? 얘들이 또 어? 어, 규, 규산, 규, 규소, 산소, 규산염과 또 붙어 있는 거야. 철광석 자체가. 이걸 떼내야 되는 거야. 오케이. 어디에서? 네, 용광로에서. 그러면 이 하나하나 모든 것들을 외울 필요는 없지만 봐라, 이 정도는 알아야 돼. 용광로에 뭐 넣니? 철광석을 넣어. 그리고 얘를 떼기 위해서 넣는 게 석회석이야. 잘 봐. 석회석은 씨에이씨오쓰리로 이루어져 있는데 용광로 대빵 뜨거워. 열이야 열. 그럼 얘들이 씨에이오 산화 칼슘과 이산화탄소로 분해가 돼. 그럼 이산화탄소는 이쪽으로 다 도망가 버리게 되지. 그럼 얘가 얘를 너무 좋아해. 뜯어가 버려. 결합을 해. 너무 좋아하니까 결합을 해서 안 떨어지겠지. 그걸 뭐라 그러니? 슬래그라 그러는데 얘는 아, 또 밀도가 너무 작아서 위에 둥둥둥둥 뜰 수 있어. 잘 봐. 뗐어. 그럼 철광석이 남아있지? 위에 떠있어. 못 떼야 돼. 산소 떼야 돼, 산소. 이 산소를 떼기 위해서 또 집어넣는 게 무엇이냐 하니까 수칠.
천도에서 가열했는 거야. 그럼 그 코크스는 C로 이루어져 있거든. 근데 얘를 용광로에 넣으면은 응? 산소와 함께 일산화탄소가 돼. 근데 얘는 너무 불안정해서 산소를 막 응, 나한테로 막 붙이고 싶어요. 자, 봐. 그러면 이번에는 빨간색으로 다 필요 없고 이산화탄소로 다시 도망가 버려. 그럼 남아있는 누구? 무거운 비중의 철이 이쪽으로 떨어지고요. 이산화탄소 나가고요. 철은 철을 위에는 이 슬래그라고 하는 게 막아주는 거야. 선생님 봐, 얘가 산소야. 산소가 나한테 붙었어. 이거 뭐야? 산화. 산소가 나한테서 떨어졌어. 뭐? 환원. 잘 봐. 코크스는 코크스는 얘가 붙어있는 이마를 떼줬지. 철을 뭐 시켰어? 환원시켜진 물질이지. 그래서 이때 코크스를 무엇이라고 합니까? 환원제라고 합니다. 코크스 왜 넣니? 산소 떼려고. 석회석 왜 넣니? 규산염 광물 떼려고. 슬래그 무겁니? 아니요. 가벼워서 위에 떠요. 뭐 요 정도? 그럼 얘들아, 코크스를 넣었으니까 이 용광로에서 얻어진 철에는 탄소가 포함될 수 있다, 없다? 있다. 그럼 얘들아, 탄소가 정말 많이 포함된 것들은 너무 딱딱해. 너무 딱딱해. 강철이라고 들어봤지? 또는 주철이라고 들어봤어? 오케이? 탄소 함유량이 많으면 딱딱해져. 딱딱하면 이렇게 솥뚜껑을 놓아버리면 깨져버리지. 깨져버리는 거야. 근데 얘들이 어, 탄소 함유량이 적어지면 연한, 구부러지는 연철로 바뀔 수 있더라는 거. 저기까지도 봐줘야 돼. 철의 재련이었어. 자, 그런데 철기 시대보다 어? 알루미늄의 시대가 굉장히 늦게 들어왔어. 맞지? 선생님이 뭐라 그랬어? 알루미늄은, 알루미늄은 반응을 너무 잘해. 반응성이 좋아. 누구와 반응하니? 산소와 반응하는 거야. 잘 봐.
철이 산소와 반응해서 붙으려고 하는 게 십만큼이라 치면 알루미늄이 산소와 반응해서 붙어 있으려고 하는 거는 천만큼인 거야. 그러니까 알루미늄을 어? 산소에서 분리하기가 어려운 거야. 그래서 초기 사람들이 알루미늄이 어떤 식으로 했냐면 산화 알루미늄, 얘를 뭐라 그러니? 보크사이트라 그러지. 얘는 고온다습이야, 온난다습이야? 네, 고온다습이죠? 누가 만들어진 거야? 장석이 만들어진 거야, 그지? 그러면 고온다습한 곳에 있는 이 보크사이트 얘를 떼려고 했어. 떼려고 했어. 무엇으로써? 코크스로서 떼려고 했어. 안 떨어지는 거야. 왜? 너무 잘 붙어 있어서. 그래서 코크스로 환원시키지 못했어. 그럼 또 어떤 방법이 있냐니까 얘들아, 얘 금속이지? 금속은 플러스지. 양이온이 잘 되려고 해. 얘 비금속이지? 얘는 마이너스, 음이온이 잘 되려고 하거든. 얘들한테 전기분해를 해주면 얘가 플러스니까 마이너스 극에서 얻어질 수 있고 얘는 플러스 극에서 산소기체로 나올 수 있단 말이야. 그래서 전기분해를 하려고 하니까 젠장. 얘들아, 전기분해 하려고 하면 일단 전류가 흘러야 되지. 근데 얘와 알루미늄과 산소의 결합력이 너무 좋아서 안 떨어지는 거야. 안 떨어져. 딱딱해서 전류가 안 흘러. 그럼 전류 흐르게 하려고 하면 뭐 해야 돼? 녹여야 되지. dissolve 말고 melt. 응? 용융시켜야 돼. 용융시키려고 하면 고온이 필요하죠? 한 오백 도씨 줬어. 고체에서 액체가 안 돼. 상태 변화가 안 돼. 천 도씨 줬어. 안 돼. 이천 도씨 넘게 주니까 되는 거야. 그러면 이 무슨 효과냐? 알루미늄 십만 원치 얻기 위해서 가해야 되는 열, 전기세, 연료비는 백만 원이 넘는 거야. 안 하고 말지. 그런데 봐. 이때 보크사이트 말고 얼음처럼 생긴 빙정석이라고 하는 센세이션한 물질이 만들어지기 시작했어. 찾아, 찾아내는 거지. 발견하는 거야. 얘는 다른 물질과 함께 있으면 녹는 점을 낮춰줘. 그러면 쉽게 액체가 되겠지. 그러면 전기가 흐르겠지? 빙정석이 발견되면서 보크사이트를 분리해내는 게 잘 이용되기 시작했어. 그럼 봐. 탄소 그릇이야. 흑연 그릇이야, 사실은.
흑연은 고온에서 강하지. 그래서 얘 자체를 마이너스 극에 연결을 해. 그리고 이쪽에 플러스 극을 연결하고 봐라. 여기 보크사이트를 그냥 넣어주면 이천 도씨 돼야 돼. 이천 도씨 안 돼. 그래서 빙정석과 함께 가열을 하는 거야. 전기가 흐르겠지? 그럼 그 중에 알루미늄들은 마이너스 극 쪽으로 다가서 이렇게 내려가는 거야. 그럼 이때 빵꾸 뽕 내죠? 빵꾸 뽕 내주면 알루미늄 이쪽으로 내려갈 수 있는 거야. 물이 하나밖에 없어. 빙정석 왜 넣어? 알루미늄 무슨 극에서 얻어져? 가열 왜 해? 전류 흐르게 하기 위해서. 됐죠? 마지막 세 번째. 너 이거는 아니? 청동기, 철기, 알루미늄이지. 청동기 시대가 가장 먼저 온 것은 구리가 다른 것보다 반응성이 작기 때문이야. 반응성이 작다는 것은 붙어 있으려고 하는 정도가 일 정도밖에 안 되는 거야. 그럼 어때? 구리는 얘처럼 전기분해를 해서 마이너스 극에서 얻거나 얘처럼 용광로에 넣어서 어, 순수한 물질을 얻을 수 있습니다. 알겠죠? 우리 책에는 이 정도로 넣었습니다. 선생님이. 구리의 재료는 자연구리도 있지만 황동석이 있대. 어, 불순물이 포함된 구리를 조동이라고도 하거든요. 이런 것들은 용광로에서 코크스, 석회석 등과 함께 가열해서 불순물을 제거할 수도 있고요. 이렇게 전기분해를 이용할 수도 있더라는 거예요. 그러면 봐, 우리 지금 어, 이 재련에 대해서 다 했습니다. 그지? 그지? 그러면 다 끝났어. 요 정도 하고요. 그리고 이제 이 많은 광물들을 어떤 식으로 이용하는지. 왜? 합금을 이용하는 방법. 합금으로 우리가 쓸 수 있잖아. 알루미늄 합금이 뭐라 그랬어? 듀랄루민. 그죠? 그리고 왜 니켈, 크로뮴 이런 것들을 합금에서 이용하는 게 뭐야? 니크롬. 철은 녹이 잘 쓸지. 녹 잘 쓰는 것들을 우리가 보완하기 위해서 또 니켈과 크롬을 넣는 게 그게 스테인, 녹이 less 없는 스틸 이렇게 이용할 수 있더라는 거. 구리는 어, 청동으로도 이용할 수 있고 이런 황동, 놋쇠로도 이용할 수 있다는 것들은 그 전에 선생님이 얘기해 줬어. 그래서 이런 재련 방법을 거쳐서 우리 실생활에 유용하도록 많이 변형을 시켜서 유용한다는 거, 뭐 요 정도 봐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광물자원의 탐사와 재련 여기까지 수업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